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열왕기상 9장 10절로 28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9장 10절로 28절입니다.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솔로몬이 두 집 곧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20년 만에 건축하기를 마치고 갈릴리 땅의 성읍 20곳을 히람에게 주었으니 이는 두로 왕 히람이 솔로몬에게 그 온갖 소원대로 백향목과 잣나무와 금을 제공하였음이니라. 히람이 두로에서 와서 솔로몬이 자기에게 준 성읍들을 보고 눈에 들지 아니하여 이르기를 내 형제여 내게 준 이 성읍들이 이러한가 하고 이름하여 가불 땅이라 하였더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있느니라. 히람이 금 120달란트를 왕에게 보내었더라. 솔로몬 왕이 역군을 일으킨 까닭은 이러하니 여호와의 성전과 자기 왕궁과 밀로와 예루살렘 성과 히슬과 브깃도와 게셀을 건축하려 하였음이니라. 전에 애굽 왕 바로가 올라와서 게셀을 탈취하여 불사르고 그 성읍에 사는 가나안 사람을 죽이고 그 성읍을 자기 딸 솔로몬의 아내에게 예물로 주었더니 솔로몬이 게셀과 아래 벧호론을 건축하고 또 바알랏과 그 땅의 들에 있는 다드몰과 자기에게 있는 모든 국고성과 병거성들과 마병들의 성들을 건축하고 솔로몬이 또 예루살렘과 레바논과 그가 다스리는 온 땅에 건축하고자 하던 것을 다 건축하였는데 이스라엘 자손이 아닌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 중 남아있는 모든 사람 곧 이스라엘 자손이 다 멸하지 못함으로 자손들을 솔로몬이 노예로 역군을 삼아 오늘까지 이르렀으되 다만 이스라엘 자손은 솔로몬이 노예를 삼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은 군사와 그 신하와 고관과 대장이며 병거와 마병의 지휘관이 됨이었더라. 솔로몬에게 일을 감독하는 우두머리 550명이 있어 일하는 백성을 다스렸더라. 바로의 땅이 다윗성에서부터 올라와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건축한 궁에 이를 때에 솔로몬이 밀로로 건축하였더라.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단에 해마다 세 번씩 번제와 감사의 제물을 드리고 또 여호와 앞에 있는 제단에 분향하니라. 이에 성전 있는 일을 마치니라. 솔로몬 왕이 에돔 땅 홍해 물가의 에롯 근처 에시온 게벨에게서 배들을 지은지라. 히람이 자기고 바다에 익숙한 사공들을 솔로몬 종과 함께 그 배로 보내. 같이 읽습니다. 그들이 오빌에 이르러 거기서 금 420달란트를 얻고 솔로몬 왕에게로 가져왔더라. 아멘.
오늘은요, 솔로몬이 우리 성도님들이 계속해서 새벽에 이 말씀을 나눠서 내용은 잘 알고 계시는데, 솔로몬이 7년 하나님의 성전, 그리고 13년 솔로몬의 왕국, 즉 20년, 오늘 10절에 20년 동안 하나님의 성전과 왕궁을 건설하였다라고 시작을 합니다. 솔로몬이 오늘 본문의 내용은 솔로몬이 본인의 왕국까지 다 마친 후에 그 다음에 어떻게 하였는가를 보여주는 내용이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자, 7년이라는 성전 건축이요, 백성들은 환호와 그리고 적극적인 호응 속에서 실행이 되었어요. 근데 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반면에 13년 왕궁은 백성들이 호응이 성전을 완공했을 때보다 그렇게 좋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7년이라는 성전에 엄청난 노동력과 세금이 들어갔어요. 근데 후에 또 그 성전보다 몇 배나 큰 왕궁을 짓는 데는 그보다 더 많은 돈과 또한 시간과 물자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만큼 백성들의 피로도가, 불만이 많을 수밖에 사실 없었다. 이것이 현실적인 문제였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어찌됐든 20년의 시간 가운데 거대한 두 건축물을 만들어 냈습니다. 솔로몬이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만들어냈어요. 물론 그 모든 것은 아버지 부왕 다윗 때부터 시작되었기 때문에 비록 부왕은 죽어서 없지만 그의 영향력이 솔로몬 때까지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또 힘을 사실 보탰어요. 자, 이런 상황에서 왕궁을 만들었는데 이 왕궁을 짓는데 절대적으로 도움이 됐던 사람이 오늘 본문 11절에 나오고 있네요. 11절에 거기 보면 두로왕 히람이 나와요. 두로왕 히람이 솔로몬에게 그 온갖 소원대로 백향목과 잣나무와 금을 제공하였더라. 즉 다시 말해 솔로몬이 왕궁을 짓는데 엄청난 건축을 완성하는데 이 두로왕 히람이 모든 것을 다 제공해 주었어요. 그러자 솔로몬이 그에 대한 대가로 갈릴리 땅 20개의 성읍을 그에게 주었더라 라고 말해요. 20개의 마을이죠. 마을을 그 히람에게 주었어요. 근데 히람은 그 땅을 가보니까 화가 났어요. 화가 보니까 그 땅이 쓸모없는 땅이었거든요. 불모지였어요. 그냥 메마른 아무것도 농작물을 지을 수 없는 그런 불모지였어요. 그래서 그가 그 땅을 가불이라 칭하였어요. 쓸모없는 땅이다, 그런 얘기인 거죠. 그런데도 히람은, 두로왕 히람은 울며 겨자, 이걸 이제 울며 겨자 먹기다 이렇게 말하는데, 울며 겨자 먹기로 그래도 절대 왕인 힘을 갖고 있는 솔로몬이 또 자기 생각해서, 자기 공로를 생각해서 성읍 20개를 주었어요. 그러니 마음에 들지 않지만 또 어떻게 합니까? 감사의 표시를 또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금 120달란트, 120달란트를 줘요. 120달란트가 어느 정도의 금의 무게냐면요. 그거는 28절은요 이따 나올 거고요. 120달란트는 줘요. 근데 120달란트는 어느 정도 금액, 분량이냐면 4톤입니다. 4톤. 지금으로 환산하면 금이 4톤, 4,000kg. 이게 사실 이때 당시 3000년 전의 고대 사회에 이 정도의 금이 있었을까요? 물론 두로라고 하는 지역이 금 생산지로 알려져 있었지만 이 정도의 금이 있었을까요? 모르겠어요. 역사는 어쨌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으니까 4톤이에요. 120달란트. 4톤을 어떻게? 20개 성읍 준 솔로몬에게 또 갖다 울며 겨자 먹기로 어떻게? 갖다 또 바치는 거예요. 솔로몬은 이로 인해서 엄청난 부를 축적하게 됩니다. 그가 준 땅의 가치는 솔직히 갈릴리 20개 성읍은 예루살렘의 저 끝에 변방의 북쪽 변방에 쓸모없는 땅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 쓸모없는 변방의 땅 주고 어떻게? 4톤의 금을 받은 거예요. 그의 금고에 4톤의 금이 쌓인 거죠. 결국 솔로몬은 이 힘이라는 것을, 힘을 바탕으로 실리 외교를 하고 있었던 것이고, 이때부터 솔로몬은 계속해서 이 힘을 가지고 실리 외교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요, 우리 성도님들이 잘 아시다시피 정통적으로 땅에 매우 민감한 백성들입니다. 땅에 굉장히 민감해요. 그 이유는요, 땅 없는 백성, 즉 애굽에서 노예, 그리고 40년 광야, 땅 없는 백성에서 이제는 땅을 차지하는 자리까지 하나님이 인도해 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들이 함부로 내 명령 없이는 땅을 팔거나 땅의 경계를 니들 마음대로 바꾸지 마라. 이렇게 돼 있어요. 옛날 시골에는 논 있잖아요. 논두렁이 지금은 막 정리가 돼서 반듯하게 바둑판 모양이 돼 있지만 옛날에는 그 논이 경계가 어떻게 돼 있어요? 다 꼬불꼬불꼬불꼬불해요. 그래서 농사 질 때 이제 봄이 되면 그 뚝을 다시 삽으로 이렇게 채우는데 뚝 넓이가 이쪽 논하고 이쪽 논하고 뚝 넓이가 이 정도 돼요. 그러면 조금이라도 자기 땅 넓히려고 이쪽에 흙을 이쪽으로 더 넘겨요. <laughs> 그래서 자기를 단 얼마라도 한 뼘이라도 더 늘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서로 싸움이 나요. 그리고 논두렁이 좁아져요. 그럼 어떻게 해요? 거기 지게지고 막 다녀야 되는데 논두렁 지게지고 막 넘어지고 빠지고 그래요. 맨날 그때쯤 되면 싸움이 나요. 그러니까 임의로 경계를 정하지 마라. 하나님이 정해놓으셨어요. 그리고 땅을 팔거나 땅을 함부로 떼어주거나 하지 마라. 왜? 레위기 25장 23절에 뭐라고 나왔는지 아십니까? 토지를 영구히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내 것이라. 너희는 거류민이요 동거하는 자다. 거류민은 뭐냐면 소작농이라는 거예요. 이 땅의 주인은 나고 내가 대신 너희에게 땅을 맡겨서 너희가 여기서 어떻게 농사 짓게 해주는. 그리고 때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 예. 주인에게 다 바쳐야 되잖아요. 소득을 그만큼. 신명기 27장 17절에 보면 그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을 통해서, 계명을 통해서 말씀하세요. 즉 다시 말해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땅은 누구 것이다? 하나님의 것이다. 그러니 그 누구도 땅을 팔거나 임의로 내놓지 말라. 그리고 그 경계를 임의로 결정짓거나 바꾸지 마라. 왜? 너희는 땅 없는 백성이었어. 처음부터. 땅을 소중히 여겨. 그리고 이 땅은 내가 너희에게 허락해 준 땅이야. 너희들 임의대로 하지 마. 이건 내 땅이야. 내 거야. 너희들도 내 백성이야. 소유가 누구에게 있다? 하나님에게 있다. 오죽하면 하나님이 안식년과 희년을 주셨겠어요. 희년제도를. 이 안식년과 희년은 사람과 땅의 대상입니다. 안식일도 있지요. 6일 동안 열심히 일하고 하루 어떻게? 쉬어라. 하나님께 예배하라. 안식년은 뭐죠? 6년 동안 땅을 열심히 가꾸고 7년째 어떻게 하라? 땅을 묵혀라. 쉬게 하라. 그리고 그 땅에서 혹시나 자연적으로 소산이 나도 너희들이 거두지 마라. 그것은 야생의 동물들이 먹게 할 것이고 지나가는 나그네들이 내 양식이 되게 하라. 이게 안식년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안식년의 이 정신과 가치관이 있는 거예요. 희년제도는 뭡니까? 7 곱하기 7, 49년째는 어떻게? 너희가 부지 중에 돈을 빌려줘서 누군가가 돈을 못 갚아 그 땅을 대신 너에게 주었으면 49년째 되는 희년 때는 어떻게? 그 땅을 다시 그 주인에게 어떻게 하라? 돌려줘라. 다시 돌려줘. 네 게 아니야. 돌려줘. 그리고 혹시나 사람을 네가 취하였어. 그럼 49년째 되는 해 어떻게? 사람을 다시 풀어줘라. 놓아줘라. 이게 희년 정신이에요. 이게 안식일 정신이에요. 이 얘기는 뭐냐? 사람과 땅, 땅과 사람, 이 두 존재를 하나님의 소유다라고 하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한 거예요. 아무리 왕이라도 하나님의 뜻을 거스릴 수 있다, 없다? 없다. 아무리 쓸모없는 땅이라도 그 땅을 떼어주고 더 많은 이익을 얻는다고 해도 이 불멸의 법칙인 하나님의 뜻을 거스릴 수 있다, 없다? 없다. 이거 아무것도 아닌 땅이야. 줘도 돼. 아니에요. 왜 아무렇지도 않은 땅입니까? 우리 조상들이 핏값으로 목숨 걸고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땅이에요. 불모지가 아니에요. 메마르고 먼지가 날려도 그 땅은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나에게 주신 거예요. 나의 기업이에요. 나의 몫이에요. 그들의 몫이었어요. 근데 그것을 어떻게 한다? 마음대로 떼어서 쓸모없듯이 주고 그 대가로 금을 120달란트나 받고 이런 거 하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결국 솔로몬이 땅에 대한 결정적 실수, 범죄를 성전과 왕궁을 짓고 그 다음에 합니다. 두 번째는 솔로몬이 왕궁 위에 또 다른 국가적인 프로젝트를 구상하고 있는데 바로 그것이 대규모 건축 토목 사업이에요. 15절과 19절인데 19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9절. 자기에게 있는 모든 국고성과 병거성들과 마병의 성들을 건축하고 솔로몬이 또 예루살렘과 레바논과 그가 다스리는 온 땅에 건축하고자 하던 것을 다 어떻게 하였다? 다 건축하였다. 즉 다시 말해 솔로몬이 솔로몬 왕국 아버지 때부터 받은 땅에서 솔로몬이 더 많이 땅을 늘렸거든요. 레바논 북쪽, 저 북쪽 레바논 밑으로는 애굽 시나이 반도 근처까지 다 땅을 늘려놨어요. 다 늘려놨어요. 그리고 그 땅에 자기가 원하는 모든 건축물들을 짓기 시작했어요. 성들을 짓기 시작했고 마병과 군병들, 무기 창고를 짓기 시작했고 다양한 것들을 짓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오늘 19절 마지막 절에 하고자 하던 것을 다 어떻게 하였다? 건축하였다라고 했어요.
이 건축을 위해서 무엇이 필요하죠? 사람이 필요하죠. 사람, 노동력이 필요. 역군이라고 표현하는데, 솔로몬은 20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아닌 아모리 사람, 헷 사람, 브리스 사람, 히위 사람, 여부스 사람 중에 남아있는 모든 사람들을 그의 자손들을 노예로 부렸다라고 했어요. 가나안에는 7개의 대표 종족들이 살고 있었는데 여호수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오면서 정리하고 나머지 족속들이 이렇게 남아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들은 어떻게 살고 있었냐면 이스라엘 통치 안에서 자치권을 가지고 각 지역에서 살고 있었어요. 자치권을 가지고. 그런데 솔로몬이 이들을, 이 족속들을, 이들의 자손들을 어떻게 다 끌어다가 노예로 삼았다라고 했어요. 반대로 이스라엘 자손은 노예로 삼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들은 고관, 대장, 지휘관, 그리고 건축을 하는 온갖 국가적 프로젝트인 건축의 감독으로 550명을 세워서 그들을 감독하게 했어요. 즉 이스라엘 백성들은 노동력에 동원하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특징이 하나 있어요. 이게 이제 우리 성도님들이 이제 말씀을 기억하고 계셔야 되는데, 특징이 뭐냐면 유다와 베냐민 지파를, 남쪽에 유다와 베냐민 지파가 있고 북쪽에 10지파가 있었는데, 남쪽에 유다와 베냐민 지파를 제외한 북쪽에 10지파, 옛날 지금은 이제 뭐 이러지 않지만 이따 당시는 10지파에 속해 있었던 사람들을 대부분이 다 노동, 노예처럼 그의 왕궁을 그리고 여러 건설 현장에 투입시켰어요. 그래서 늘 예루살렘 북쪽에 있는 사람들은 늘 불만이었던 거죠. 결국 이것이 후에 어떻게 됩니까? 솔로몬 사후에 어떻게 돼요? 예, 북과 남이 나눠지는 결정적인 사건이 바로 이 사건이에요. 이 건축 그리고 엄청난 노동력을 북쪽의 노동력만 갖다 썼, 남쪽에 있는 본인의 지파와 베냐민 사울의 그 권력 지파들의 사람들은 쓰지 않은, 이것이 아주 결정적인 북과 남이 나눠지는, 남과 북이 나눠지는 결정적인 결과를 초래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지금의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뭔가가 떠올라야 돼요. 뭔가가 떠올라야 돼요. 뭔가가 떠오르세요? 떠오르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렇죠. 권사님이 자꾸 애굽, 애굽, 애굽 그러시는데 애굽이 떠올라야 돼요.
바로 애굽 시절 이스라엘의 모습이에요. 이 모습이. 노예의 삶으로 400년가량이 살았어요. 근데 지금은 다만 주객이 전도되었을 뿐이에요. 노예 삶에서 이제 주인이 되었으니 복받은 거예요. 수많은 노예들을 동원할 수 있고 그 노예들을 통해서 무엇이든지 다 가능해. 복받은 거예요. 그런데요, 그들의 생명과 자유와 삶을 빼앗는 것이 진정한 복의 결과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이런 복의 개념을 가진 자가, 한 생명 한 사람 한 사람의 생명을 귀하게 여기지 않는 자가 사람을 분리하고 나누고 누구는 높고 누구는 낮고 그래서 누구는 귀하고 누구는 천하니 내가 이렇게 내 힘으로 이렇게 쓰고 이렇게 분리하는 것이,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자가 할 일입니까? 아니잖아요. 혹자는 이렇게 말해요. 혹자는 그들은 이방인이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으니 당연한 거야. 당연히 노예가 되는 거고 당연히 죽을 수밖에 없지. 하나님 섬기지 않는 백성이니까. 설사 그렇다 해도 우리가 그들의 생명과 행복을 빼앗을 권리는 없는 거예요. 왜? 이 땅에 있는 모든 인생들은 생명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땅과 사람은 하나님의 것이에요. 잠정적으로 이들은, 이 여러 족속들은 잠정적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백성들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의 땅은 거하는 백성들이에요. 후에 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유대인화 됩니다. 예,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솔로몬은 서서히 그의 힘의 위용을 실감하고 그 힘으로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는 자기만의 위험한 세계로 빠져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께로 받은 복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 힘으로 내 금고를 채울 수 있고, 이 힘으로 사람을 동원할 수 있고, 이 힘으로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왜? 하나님이 복을 주셨으니 라고 하는 자기만의 잘못된 세계로 빠져들고 있는 거예요. 27절과 28절 마지막인데요. 28절 한번 보겠습니다. 그들이 오빌에 이르러 거기서 금 420달란트를 얻고 솔로몬 왕에게로 가져왔더라. 두로왕 히람 종들이 솔로몬의 종들과 함께 아주 엄청나게 튼튼한 배를 건조하고 만들었고 거기에 군사들을 훈련시켰어요. 해군이죠, 일명 해군들을 훈련시켰어요. 그 사공들을 모아, 군사들을 모아 오빌이라고 하는 곳을 쳐들어갔어요.
그곳에서 금 420달란트, 아까 120달란트가 4톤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럼 420달란트는 몇 톤이 되는 거예요? 저는 수에 굉장히 약합니다. 알아서 계산해 주세요. 420달란트를 성경은 굉장히 유화적으로 표현해요. 얻었다. 얻었다라고 하는 건 뭐예요? 누가 이렇게 막 주어서도 얻을 수 있는 거잖아요. 이건 취한 거예요. 전리품을 어떻게 가져온 거죠. 전쟁을 통해서 갖고 온 거예요. 예, 솔로몬이 이 정도의 힘을 갖고 있는 거예요. 히람이라는 두로 왕으로 인해 절대 충성이 만들어낸 번영으로 인해 솔로몬 왕의 눈이 이제 서서히 어떻게 멀어가고 있는 거예요. 왕궁에 쌓이는 금을 보면서, 그 화려함을 보면서 눈이 서서히 멀어가고 있는 거죠. 지금 우리가 누리는 번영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만들어진 풍요로운 번영일까요? 아니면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법도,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마음에서 벗어난 우리의 탐욕과 우리의 열심이 만들어낸 그 번영일까요? 솔로몬은 이때부터 이 번영, 하나님이 주신 복을 이렇게 본인의 힘의 위용으로 사용하면서 서서히 눈이 멀어가는 그런 상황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어제 목사님 새벽에 주신 말씀, 저 굉장히 이 말씀 구절이 굉장히 은혜가 됐는데 바로 이 말씀이 오늘 본문의 결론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9장 4절이에요. 제가 읽겠습니다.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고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그럼 반대로 얘기하면 이 모든 것을 그렇게 하지 않으면, 지키면 않으면 어떻게 되는 거죠? 결과는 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은 또 다른 결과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우리가 갖고 있는 부와 화려함과 그 금에 마음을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더 많이 얻기 위해서 그 무언가를 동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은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의를 찾고 하나님의 뜻을 찾아 비록 작은 것 하나를 내 손에 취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큰 것을 포기하고 작은 것을 취하는, 그것이 진정한 우리 삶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번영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히람이 갖다 준 그 유혹의 금덩어리에 눈이 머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마음을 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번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에 담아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세상에 주는 그 좋은 것들 담기 전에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마음을 담게 하여 주옵소서. 다윗이 하나님 앞에 합한 자가 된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율례를 그 마음속에 떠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 다가 이 마음을 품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